그 이후 2부로 넘어가 한국의 국내 여론, 더불어민주당의 입장, 미국과 중국, 일본의 각 국가별 상황 및 대응 방향을 공유한 후에 종합토론 그리고 공동결의문 발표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외국에서 참여해 주신 패널분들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공식 행사 관례에 따라 약식으로 국민의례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는 한국의 참가자분들께만 해당이 됩니다. 해외 참가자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모든 분들은 단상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기 있네. 저거를 저쪽으로 합시다. 저거를 같은 방향을 봐야지.
네, 저기 뒤쪽에 벽에 설치된 태극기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준형 동북아평화협력특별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원식 총괄대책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회의의 사회와 주요 패널을 맡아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회의 사회를 맡아주실 남기정 서울대학교 일본연구소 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투기 대책위 국제협력본부장이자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간사를 맡고 계신 이용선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미국에서 조셉 벅슨 워싱턴 사회적 책임 의사회 공동대표님 화상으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광철 미주 민주참여포럼 대표님 역시 화상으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중국에서 오신 장무희 성균관 대학교 동아시아 학술원 교수님 역시 화상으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일본에서 마스쿠보 하지메 일본 원자력 자료정보실 사무국장님 화상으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의 공동 주최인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대책위와 더불어민주당 동북아 평화협력특별위원회의 참석자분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대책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책위원장 맡고 계시는 위성곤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간사를 맡고 계시는 양이원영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연대사업본부장 맡고 계시는 이수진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책본부장 맡고 계시는 송기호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다음에 네, 김홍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가 죄송한데 잘 안 보여서 그러는데요.
의원님 없습니다.
네. 다음은 동북아 평화협력특위 참석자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분
조현훈,
오셨습니다. 이다은,
조현환 부위원장님,
네.
네, 조현환,
조현환.
네네.
요분 안 오시고 이 조현환만 말씀하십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동북아 평화협력특위 수석부위원장 맡고 계신 김병기 의원님 조금 지금 오고 계시고요. 원동욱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금 오고 계시고요. 네. 윤은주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왕선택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선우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지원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성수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조현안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착하신 이다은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광성, 김광.
네, 그리고 김광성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거 통역은 동시 통역하나요? 순차 통역하나요?
동시입니다. 그냥 말하시면
네, 우리 국제공동회의 참석자 여러분, 인류의 바다 세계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에 처했습니다. 주변 국가 그리고 자국민들조차 격렬하게 반대하는데도 일본 정부가 핵 오염수를 바다에 투기하는 인류사에 유례없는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 국회 제1정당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세계의 평화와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정부 여당은 일본 핵 오염수 방류에 사실상 동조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제1야당 대표로서 우리 국민들의 뜻을 대신해 명백하게 반대의 뜻을 표명합니다. 민주당은 17일에 이어 31일에도 야사당, 시민사회, 종교계 등 국민 47만여 명의 목소리를 담아 2차 국민진정을 유엔 인권이사회에 접수했습니다. 어제는 기자회견을 열어 일본 핵 오염수 해양 투기가 명백한 런던 협약 위반임을 밝혔습니다. 30년 전 러시아 방사성 폐기물 해양 투기에 앞장서서 반대하고 끝내 금지시켰던 일본입니다. 그런 일본이 핵 오염수를 해양 투기하는 것은 전 세계에 대한 기만이고 전 세계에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2주째 주말 집회를 열고 일본과 우리 정부의 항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핵 오염수 해양 투기를 지금이라도 즉시 중단하고 우리 정부는 일본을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해야 마땅합니다. 앞에서는 오염수 방류를 옹호해놓고 정작 지난 6월까지 일본산 농수산물 수입을 전년 대비 가장 많이 줄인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일본 수산물 최대 수입국인 중국과 홍콩은 일본 수산물 전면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국제사회가 힘과 뜻을 모을 때 우리 모두의 바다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일본이 주장하는 대로만 해도 30년간 무려 137만 톤을 해양 투기하게 됩니다. 예정보다 훨씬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기에 해양 투기를 중단시킨다면 인류에 대한 바다에 대한 피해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30년이 될지 100년이 될지 300년이 될지 알 수 없는 이 야만적인 핵 오염수 해양 투기는 결국 어느 시점에선가 중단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해양 투기가 이어질수록 핵 오염수가 누적될 것이고 10년, 20년이 지난 후에 우리 세계인들이 일본의 이 행위가 얼마나 야만적인 행위인지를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 스스로도 자신들이 만든 인류의 유해한 핵 쓰레기를 돈이 아깝다는 이유로 국내에서 처리하지 않고 세계인의 바다에 내다 버린 것에 대해 세계인들의 비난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일본 정부와 일본 국민들께서 입장을 바꿔 지금이라도 해양 투기를 즉각 중단해 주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합친다면 일본의 이러한 무도한 핵폐수 해양 투기도 중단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원식 총괄대책위원장님의 개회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네, 국제공동회의에 참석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총괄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을 맡고 있는 우원식 의원입니다. 전 세계의 반대와 우려에도 불구하고 오염수 방류가 시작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현재 하루 460톤씩 혹은 더 많은 양이 최소 30년, 또 그 기간이 정함이 없이 무기한 투기될 수 있다는 우려 속에 일본의 최인접국인 대한민국뿐 아니라 주변의 많은 국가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위원장이
특히 희석되고 걸러진 처리된 오염수라고 핵종 등 방사능 물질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염수 투기는 시간과 축적이라는 원리에 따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위험해집니다.
아마 정부별로.
잠시 외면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에 국제사회가 함께 오염수 투기의 문제에 집중적으로 공동의 목소리를 내야만 일본의 오염수 투기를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모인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과 함께 지혜와 힘을 모으면 오염수 방류를 중단시킬 해법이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문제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라는 공동의 고민 속에 대한민국, 미국, 중국, 일본의 전문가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오늘 국제회의를 통해 각 국가별 주요 반응을 공유하고 국제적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로 하였습니다. 이후에도 함께 실천할 방안도 결의하여 보다 더 큰 국제연대의 흐름을 만들어가기를 기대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런던 의정서, 협약, 그리고 유엔 인권이사회 진정 등의 대응에 있어 함께 할 수 있는 캠페인도 만들어 보았으면 합니다. 많은 의견과 적극적인 토론을 부탁드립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제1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와 여당의 오염수 투기를 방조하는 것을 규탄하고 직접 국제사회를 설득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런던 의정서 협약은 핵물질에 대한 해양 투기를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 문제 제기한 것이 IMO 총회에 받아들여져서 올 10월 런던 의정서 당사국 총회에서 이 사안이 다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윤석열 정부는 투기 중단 논리를 괴담이라며 이 사안에 대해 대응할 의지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제사회에 대한민국의 절실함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따라서 국제 여론이 달라질 수 있음을 확신하고 이것에 대한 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는 단식투쟁 속에서도 런던 협약 88개국 당사국의 협조를 구하기 위해 각국의 정상에게 친서를 보냈습니다. 당사국 총회의 당일까지 이재명 당대표와 민주당의 국회의원 전원은 국회의원 외교단체를 활용하여 한 명 한 명이 외교 특사라는 마음가짐으로 런던 협약 의정서 가입국 의회를 대상으로 원전 오염수 투기의 불법성을 강조하는 의원 외교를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제기구 및 해외의 전문가 집단, NGO, 해외 언론, 재외동포 네트워크를 전담하여 우리의 입장을 전달하고 조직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렇듯 국제사회의 정의로운 연대의 흐름을 만들면 투기 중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함께 문제의식을 갖도록 함께 반대의 목소리를 만들어냅시다. 오늘 함께 모인 국제 전문가들의 말씀을 경청하여 그 대응을 모색해 나갑시다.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 공동의 대응을 만들어내는 힘찬 첫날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준형 위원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동대학교 국제지역학 교수이며 민주당 동북아 평화협력특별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김준형입니다. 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와 동북아 평화협력특별위원회가 함께 국제회의를 주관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철회를 위한 국제회의에 참석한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단식 중에도 힘든 가운데 함께하신 이재명 당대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주변 국가들은 물론이고 일본 국민조차 반대하고 있음에도 일본 정부가 오염수 바다 투기를 강행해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인류 모두의 바다가 오염될 위기에 처하고 세계 시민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오늘 국제회의에 참여한 여러분들과 함께 강한 유감을 다시 한번 표명하며 즉시 중단을 촉구합니다. 한국 정부는 국민의 안전은 뒷전이고 오염수 방출을 막으려는 노력은커녕 일본 정부의 공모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 일본 수산물 수입을 금지한 중국과 홍콩 정부의 대처와는 너무도 다릅니다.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누구의 정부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적반하장으로 국민 안전을 위한 민주당과 시민단체 그리고 국제단체의 노력을 괴담이나 정치 공세로 왜곡하고 있는 것에 개탄을 금치 못합니다.
후쿠시마 해양 투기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와 함께 연대해서 해결해야 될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양심과 전문성을 모두 지닌 관련국의 저명한 분들을 초청해서 공동대처를 논의하려 합니다. 이번 국제회의의 본질은 정치적인 목적이 있거나 또는 반정부 또는 반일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마스쿠보 하지메 일본 학자께서 나오신 그 용기의 경의를 표하고 마찬가지로 피해자인 후쿠시마 주민들에게도 함께 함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해 그리고 세계인의 안전을 위해 올바른 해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제사회가 함께 뜻을 모을 때 우리 모두의 바다를 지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미 방출했다고 해서 반대 운동을 그만둘 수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중단시켜야 합니다. 일본 정부는 30년을 말하지만 훨씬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조기 중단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를 요청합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지에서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참여해 주신 패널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각국의 상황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문제를 함께 풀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안까지도 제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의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많은 나라와 단체들의 뜻과 행동을 모으고 중차대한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께서는 여기 앞쪽으로 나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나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약간 둥글게 쓸까? 아,
네, 그 두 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한 줄은 도저히 불가능해요.
네, 두 줄로, 사이사이에, 네,
사이사이에. 어깨를 약간 틀어서 해주고.
네, 사이사이로 예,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요 티켓 색깔을 맞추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이걸로 하지 뭐. 생명의 바다.
생명의 바다로.
네, 생명의 바다가
죽이지 마라.
예, 예.
앞으로 보일 수 있도록.
네, 다 되셨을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